서늘한 바람이 불기 시작하던 가을의 어느 날, 무르익은 단풍잎도 눈에 들어오지 않을 만큼 밝고 아름다운 아내의 모습에 반한 한 남자와
저에게 한없이 다정다감한 세상 누구보다 멋있는 남편의 모습에 반한 한 여자의 약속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.
함께하는 시간이 소중하다는 아내를 위해 아내와 함께하는 시간만큼은 아내 옆에 착 달라붙어 있는 껌딱지 남편이 되겠습니다.
각자의 시간이 중요하다는 남편을 위해 힘 닿는 그날까지 비행하며 일주일에 이, 삼 일은 합법적으로 집을 비워주는 배려 깊은 아내가 되겠습니다.
살아가면서 포기할 수 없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여행이라는 아내를 위해 언제든 훌쩍 떠날 수 있는 시간과 재력을 갖추겠습니다.
인생의 목표가 팔십 살까지 뛰어다니는 것이라는 남편을 위해 전 세계 어디에서든 함께 뛰어줄 수 있는 체력을 갖추겠습니다. 언젠가 나이가 들어 우리의 시간을 되돌아보았을 때
내 아내
그리고 내 남편이 있어 눈부시게 빛나고 행복했던 시간이었다고 느낄 수 있도록 한평생 온맘 다해 사랑하며 함께하겠습니다.
이천이십오 년 삼월 일일 신랑 김건우,
신부 이유진.
It reminds me of all the ones I love. When I think of them, I think I have enough. Everything.
오늘의 진짜 주인공, 이 결혼식의 하이라이트 유진 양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아마 정말 떨리는 마음으로 좀 무대에서 입장을 함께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. 우리 신부가 입장을 할 때도 방금과 같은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면서 지금부터 신부를 소개하겠습니다. 이 공간에서 가장 빛나는 곳을 함께 바라봐 주십시오. 우리 신부가 설레는 마음을 함께 안고 입장할 수 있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 신부 입장!
It reminds me of all the ones I love. When I think of them, I think I have enough. It reminds me of all the ones I When I think of them, I know I have enough.